오늘 이후로 내 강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강의, 대학생이 돼서 그 학교 다니면서 공부가 끝날 때까지, 대학원생이 되면 대학원생이 끝날 때까지 교수가 앞에서 찌꺼리는 거 다 써라. 알겠지? 왜 전략을 배우지 못하고 행동, 방침, 방향 이런 거 전혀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왜 타고난 대로 살라고 지랄이냐 그렇게. 사람이 얼마나 불완전하게 태어나는데 아무리 책을 읽어도 또 새로운 내용들이 계속 나오더라고. 얼마나 불완전한데. 응? 아니 연습하면서 평생 살다가 죽을 거야? 그러니까 이루는 게 하나도 없잖아. 그러면 성공만 하면서 살아도 짧은 인생인데 네 만약에 100년 후에 여기 있는 사람들 있을 것 같냐? 다 없어. 다 없다고. 다른 사람들이 여기 산다고. 그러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일정한 기간 동안에 좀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네. 행복한 게 뭔데? 나의 일상이 다른 사람이 동경이 될 때 행복한 거야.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너의 일상이 다른 사람의 동경이 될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 배운 대로 따라하면 되잖아. 그렇게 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따라만 하면 되잖아. 따라하는 게 어렵냐? 창의적이지 말라고. 배울 게 있을 때는, 배울 게 없을 때 창의적이고 새로 만들어내고 연구하고 하라고. 추론하고 반박해보고 막 하라고. 배울 게 없을 때. 근데 생 씨반 아니고 온데 배울 건데 뭐 하려고 다르게 자꾸 행동해보고 스스로 실험자가 돼보냐고 병신같이. 왜 스스로 실험 대상이 돼보냐고. 좀 살다가 금방 죽을 건데 천년만년 살 거라고? 아유 싫다, 지겹다. 맨날 주어가 동사 안명사하면서 그래 살고 싶다. 그러면 좀 가르쳐 주는 대로 좀 하라고. 그러고 눈빛 이래 좀 하지 말라고. 네 눈빛에 네 인생이 다 걸려 있다는데 앞으로의 길이. 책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 심지어는 일본 사람이 쓴 책 중에는 사진사가 쓴 그 지금 있을 거야. 물은 답은 알고 있다. 혹시 봤니? 물에다가 대놓고 <laughs> 아, 내 진짜 깜짝 놀랐다 진짜. 내가 여러분한테 말한 게 모든 일은 내 뜻대로 된다 그러지? 네가 니한테 항상 그렇게 말하는 거야. 모든 일은 내 뜻대로 된다. 모든 일은 나의 의지대로 된다. 마음대로 해. 하여튼 내 뜻대로 된다. 야. 그러면 진짜 된다고. 왜? 네 몸 안에 있는 거의 80%가 물이지. 몸속에 있는 물이지. 그러면 물은 답은 알고 있다. 이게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 무시무시한 연관성이 있더라. 실제 보니까. 지금 서점에 책이 있을 거야 아마. 야, 일본 사람이 그 미세 사진을 찍는 사람인데 물에다가 water 컵에다가 물을 딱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다가 한글로 악마 또는 영어로 데빌. 세상의 모든 언어가 다 돼. 아무거나 떠도 돼. 딱 하고 이 물을 촬영을 하니까 진짜 악마 눈가리가 있더라 안에. 섬뜩한 그런 분자 구조를 하고 있더라고. 그리고 이게 물이야? 이걸 다 읽은 거야, 이 물이. 근데 여기다가 러브, 뭐 사랑, 중국어로 I, 뭐 이런 거 집어넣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물이 어떻게 돼 있는 줄 아냐? 정말 아름다운 육각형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깜짝 놀란 그 아주 예쁜 모습을 이게 하고 있더라고. 여기다가 스튜핏, 병신, 일본어로 <laughs> 한글로 쓰자 빠가. 딱 보니까 진짜 막 틀어져 있는 거야. 아니 이게 과학적으로 맞나? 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이지? 근데 실제야 다. 그러면 네가 네 스스로에게 안 돼, 나는 잘 안 돼, 나는 해도 잘 안 될 거야, 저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얼마나 많은 얘기를 해왔냐 네가 니한테. 그럼 네 몸은 어떻게 돼 있겠냐? 다 망가져 있겠지. 그러면 꼭 이런 증거를 제시해야지 따라하냐? 꼭 그래야 되니? 그냥 따라와라 하면 그럼 따라가면 되잖아. 그게 아무리 좁은 길처럼 보이도 아무리 가시밭길처럼 보이더라도 그냥 가라 하면 그냥 가면 되잖아. 나처럼 병신처럼. 나는 그냥 가거든. 돌진 앞으로 하면 그냥 가거든. 잠깐만요 이래 안 하거든. <laughs> 그냥 하거든. 그래서 내가 어릴 때부터 한 말이 just do it. 그거는 다른 사람한테 건방지게 내가 할 소리는 못 된 그런 나이였고 그냥 내가 나한테 한 말이야. 충권아 <laughs> 그냥 just do it. 그냥 해라 좀. 그게 내가 내한테 한 말이야. 고등학교 2학년 때. 자꾸 하기 싫어가지고 공부가. 근데 나중에 보니까 김연아가 나와가지고 나이키 선전하면서 just do it 하더라. <laughs> 그러니까 문자 폭탄이 왔어요 나한테. 그 수많은 애들이 나한테 다 보냈어요. 선생님 먼저 한 말이라고. 근데 내가 뭐 그걸 특허 낸 것도 아니고 뭐 나이키인데 감히 덤빌 수도 없고. 그냥 하세요. 그러고 무조건 된다요.